할렐루야. 말기찬 QT 1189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기찬 QT 1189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제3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제3장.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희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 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3장을 요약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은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 속에서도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뱀의 유혹과 인간의 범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며 유혹합니다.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도 함께 먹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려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깨닫고 무화과 잎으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고 그들은 두려워하여 숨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물으시자 아담과 하와는 서로에게 책임을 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을 예언하시는데 이것을 가리켜 메시아가 올 것을 최초로 예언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그리고 남자는 노동의 고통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이 실낙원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히시며 은혜를 베푸시는데 이것은 속죄함을 통하여 회복의 빌미를 제공하시는 단초를 엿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이 지금 당장 영생하지 못하도록 에덴에서 내보내시며 또한 인도하실 것을 암시하시면서 그룹이라는 천사들과 불칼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시고 보존하십니다. 창세기 3장은 인간의 죄로 인해 세상에 고통과 죽음이 들어왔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다는 소망의 메시지도 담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자비로 감싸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을 때에도 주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며 은혜를 베푸셨듯이 오늘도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도 그 사랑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유혹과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통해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죄로 어두워질 때 주님 사랑 날 감싸시네. 나의 부족함 다시고 은혜의 옷 입히셨네. 주의 은혜는 끝이 없네. 날 붙드시는 주의 손, 넘어질 때에도 일으키시는 주님의 사랑 변함없네. 유혹 속에 방황할 때도 주님 말씀 날 비추시네. 내 삶 속에 새길 진리로 주의 길을 따르리라. 주의 은혜는 끝이 없네. 날 붙드시는 주의 손, 넘어질 때에도 일으키시는 주님의 사랑 변함없네. 오 주님, 날 새롭게 하소서. 주의 품 안에 거하게 하소서. 나의 모든 주께 드리니 주의 길만 따르리라. 주의 은혜는 끝이 없네. 날 붙드시는 주의 손, 넘어질 때에도 일으키시는 주님의 사랑 변함없네. 넘어질 때에도 일으키시는 주님의 사랑 변함없네. 주님의 사랑 변함없네.